광주 민주화 운동을 폭동이라고 부르고 빨갱이들의 그냥 계획일 뿐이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이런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는 얘기를 보통 꺼내지 않습니다.
가족들끼리.
제가 물어봤을 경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과 같은 세뇌교육을 받았습니다.
뭐라고요?
아버님께서 할아버님은 민주주의 영웅이시고 민주주의 아버지시고 이런 위대한 업적들이 있으며 광주 민주화운동은 폭동이었고 너희는 진실을 알아야 한다. 우린 피해자다. 우린 돈이 없다. 세뇌를 하셨습니다. 사실 인정하면 안 되니까 안 알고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떳떳하셨으면은 그런 주제에 관련돼서 거리낌 없이 말씀을 하셔야 하는데 그 누구보다 조용하지 않으셨습니까? 네, 항상 그냥 무용담, 할아버지는 본인의 무용담만 늘어놓으시고 장교 시절에 얼마나 리더십이 강했으며 열심히 군복무를 하였고 얼마나 힘들었으며 얼마나 기적 같은 성공을 이루어냈으며 등등 그거 관련돼서는 정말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시고 항상 특전사 시절 그런 무용담 얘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실제로 할아버님께서 알츠하이머를 걸리셨기 때문에 좀 기억이 오락가락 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대화를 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거의 돌아가시기 한 정말 거의 한 4, 5, 정말 좀 오랫동안 정말 1, 2년 이상의 장기간 동안 알츠하이머 증상이 계셔서 계속 똑같은 말을 반복하셨습니다. 제가 군복무를 2015년부터 2017년까지 했는데 저 군복무한 사실을 기억을 계속 못 하셨습니다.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laughs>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때 제가 그냥 궁금증이 생겨서 할아버지 김재규라는 분에 관련돼서 궁금한 좀 알려주실 수 있어야 하니까 그냥 김재규라는 분이 굉장히 머저리 같은 놈 이런 식으로 표현하셨습니다.